에? 키보드를 십 얼마 주고 사? 제가 좋아하는 적축 키보드는 과연 저의 최애가 될 것 같은, 이거를 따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꽂으면은 귀여운 커스텀 키보드가 됩니다. 안에는 색깔이 다르죠. 왜냐면 색깔 옵션이 있어서 고를 수가 있었어요. 사백이십구 타 다 같이 쓰는 공간에서는 이런 무소음 키보드가 너무 시끄럽지는 않아서 무난하게 쓸 수 있다? 굉장히 찰캉거리고 이렇게 키보드를 전시를 하면은 간지나죠? 뭐혜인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하울 영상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엄청 꽂힌 게 있었거든요. 그건 바로 커스텀 키보드입니다. 제 친구가 십 얼마짜리 키보드를 산다는 거예요. 에? 키보드를 십 얼마 주고 사? 하면서 이렇게 커스텀 키보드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 정말 종류도 다양하고 키감에 따라서 소리라든지 느낌도 되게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완전 빠져들어서 에이에스엠알도 엄청 많이 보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고 싶더라고요. 처음이기 때문에 한 가지만 사는 것보다 저렴하더라도 여러 개를 써보고 싶었고, 이번에 테무에서 키보드 네 개를 사보게 됩니다. 이 테무는 이커머스 플랫폼인데요. 일단 저렴한 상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카테고리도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무료 배송이에요. 그리고 구십 일 동안 무료 환불 이루어지고 있어서 요즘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샀을 때는 삼만 원인데 사고 나서 할인 들어가서 막 이만 칠천 원 이런 식으로 되면 되게 배 아프잖아요. 근데 여기는 삼십 일 안에 가격이 변동이 되면 그에 맞게 이렇게 환불을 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대요. 그래서 이 배 아플 일 없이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테무랑 함께하기 때문에 전속 코드가 있습니다. 그 전속 코드는 검색창에 디케이지 사오칠칠을 쓰면은 십삼만 원 상당의 쿠폰팩을 드려요. 그래서 안 그래도 가격대가 저렴한 편인데 여러분 쿠폰 사용하시면 더 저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키보드를 이렇게 사봤는데요. 같이 뜯어보도록 해요. 우선 저는 검색을 했을 때는 적축 사운드가 굉장히 좋게 느껴졌거든요. 이게 바로 적축 키보드예요. 육십팔 키의 조그만한 키보드이고요. 가격이 사만 천육백팔십육 원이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으로 하면은 짜잔! 이렇게 조그만한 키보드 들어가 있어요. 이거 블루투스여서 뒤에 이렇게 컴퓨터랑 연결하는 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건전지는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조그만 거 두 개 넣어서 쓰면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적축 키보드는 과연 어떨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사서 안 좋은 거는 한글이 안 써 있어서 약간 헷갈릴 때가 있어요. 저는 살짝살짝 컨닝하면서 쓰긴 하거든요.
와, 이거 오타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사백삼십사 타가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굉장히 빠르게 쳤다고 느꼈거든요. 최고 타수가 오백오십구 타였기 때문이고요. 이게 소리도 그렇고 키감이 너무 가볍지도 않고 딱 좋았어요. 사운드가 약간 굉장히 청량하고 통통 튀어요. 이 소리 자체가 너무 조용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사무용이나 조금 카페에 가져가면은 눈치가 보일 수 있다. 근데 이 청량한 게 딱 저의 취향에 가깝습니다. 다만 이게 높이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높다고 생각했어요. 높이서 이렇게 눌러야 되는 그런 느낌? 저의 최애가 될 것 같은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프리 울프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까 거랑 색깔이 비슷해 보이지만 안에는 색깔이 다르죠. 왜냐면 색깔 옵션이 있어서 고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삼만 팔천팔백칠십팔 원이었는데 과연 키감은 어떻게 다를 것인가? 자, 이게 무소음인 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눌릴 거기 때문에 이 착착 감기는 맛은 없을 것 같은데요. 어쩔 걸까? 사백이십구 타 나왔습니다. 오타수는 두 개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눌리고요. 먹먹한 소리가 납니다. 이게 키보드가 째랑째랑 소리 나는 것도 좋지만 사실 무소음이어야지 다 같이 있을 때 쓰기에 괜찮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쓰는 공간에서는 이런 무소음 키보드가 좋다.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레트로하고 귀엽죠? 두 번째 키보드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 이거는 무선 키보드가 아니고 줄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어떤 색깔이었더라? 이게 흑축 키보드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 커스텀 키보드가 이 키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스위치도 바꿀 수가 있어서 내 맘대로 커스텀하는 그런 키보드인데 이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키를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블랙, 흑축이 되어 있잖아요. 흑축 스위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무선도 사보고 선도 사보고 이렇게 약간 다양하게 섞어보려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써본 거로 보면은 무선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이렇게 빛이 막 들어옵니다. 보이실란가요? 빛이 막 들어와요. 온은 따로 없고 꽂으면 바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오, 이거는 사백사 나왔습니다. 왜냐면 치면서 중간중간에 오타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그래서 지우고 다시 쓰고 하는 게 많았고, 오타수는 제가 지우고 다시 썼는데도 여덟 개가 나왔습니다.
짜잔! 다시 했을 때는 사백사십일 타가 나왔습니다. 오타수는 세 개였어요.
이 흑축의 느낌은요, 이런 그린축의 이런 찰랑거리는 소리는 아니에요. 조약돌보다는 둥탁한 그런 소리가 납니다. 이거는 약간 묵직하고 좀 무게감이 있게 느껴집니다. 적축보다는 조금 더 까랑까랑한 소리가 덜한 것 같아요. 너무 시끄럽지는 않아서 무난하게 쓸 수 있다? 네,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거 키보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거 옆에 이렇게 볼륨 조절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거는 노란 색깔 키도 같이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 원하는 거에 맞춰서 색깔을 바꿀 수가 있다. 어떤 소리가 날까요? 굉장히 찰캉찰캉거리고 가볍고 소리가 큽니다. 이런 거 회사에 하나 갖다 놓으면 옆 사람 진짜 짜증나는 그런 소리죠. 굉장히 소리의 주장이 커요. 자기 주장이. 그리고 옆에 볼륨 버튼이 있는 건 굉장히 편합니다. 하지만 이게 너무 소리가 커가지고 완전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무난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네 가지 키보드가 생겼는데 이 키보드 세상이 약간 윤활 작업도 하고 딥한 세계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많이 써보면서 키도 바꿔보고 한번 그런 식으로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거 화장실에다가 두고 쓰려고요. 이게 센서가 있어가지고 알아서 이렇게 밝아지는 거거든요. 화장실 불이 꺼진 상태인데요. 제가 이렇게 다가가면
알아서 불이 켜집니다. 그래서 밤에 굳이 불 안 켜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불이면은 보이기도 하고 눈이 너무 부시지도 않고 잘 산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에어팟 청소 클리너예요.
이 에어팟은 매일 쓰는 만큼 조금 더티할 수가 있잖아요. 이걸로 청소를 해봅시다. 넣어서 이물질을 제거해준다. 이거를 거꾸로 돌리면 여기 뾰족한 것들 있어요. 여기다 넣어가지고 빼면 될 것 같고 브러쉬로 이렇게 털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에어팟은 항상 쓰는 거니까 좀 청결하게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키가 있거든요.
이거를 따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이 키보드를 커스텀할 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여기에다가 놓고서 뺍니다. 빼면은 여기 나왔죠? 여기다가 약간 꽂으면은 귀여운 커스텀 키보드가 됩니다.
이런 거가 저는 테무에서 저렴하게 샀지만 하나에 막 십만 원이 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커스텀 키보드가 비싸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도 따로 팔아가지고 이런 거 따로 사가지고 바꾸면 돼요. 포토 앨범은 폴라로이드 필름을 꽂아 놓으려고 샀어요.
이 폴라로이드는 두께감이 있어서 제가 사진 다이어리를 쓰지만 사진 다이어리에다 붙이면 엄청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앨범에다가 보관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다가는 이제 키링 같은 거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그래서 폴라로이드 앨범.
그리고 이렇게 아크릴 판이 있어요. 이 키보드 같은 거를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거든요. 이렇게 키보드를 전시를 하면은 조금 간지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키보드를 전시를 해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커스텀 키보드랑 여러 가지를 사보면서 이렇게 이용을 해봤는데요. 배송은 일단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그렇게 빠른 것은 아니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서 저는 충분히 기다릴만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소개했듯이 이 영상에 쿠폰팩 있으니까 더보기에도 적어놓을게요. 그거 보시고 참고하셔서 살 게 있으신 분은 이렇게 저렴하게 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이번 하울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